안녕하세요. 심리맨입니다. 심리맨TV 채널은 심리와 마음에 관한 이야기를 나누는 심리 전문 채널입니다. 오른쪽 하단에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 채널을 잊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트랜서핑 사례 연구, 오늘은요, 트랜서핑 해킹 더 매트릭스라는 책에서 사례를 가져와서 다뤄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두 개의 사연을 다뤄보도록 할게요. 역시 그렇게 내용이 많지는 않지만 또 할 얘기가 많은 내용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페이지 41페이지에 있는 내용을 먼저 보도록 할게요. 주제를 적어보자면 사념과 자연재해 이렇게 잡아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먼저 책에 있는 독자의 사연을 읽어볼게요. 내용이 얼마 안 되니까 그대로 읽어보겠습니다. 세상에는 수많은 자연재해가 일어납니다. 제가 제대로 이해한 것이 맞다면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은 우리의 사념이 만들어낸 결과물입니다. 만약 어떤 사람이 자연재해가 일어날 것이라는 사념을 방출한다면 같은 재해를 겪은 다른 사람들의 머릿속에도 똑같은 생각이 떠올랐었다고 할 수 있는 것인가요? 라고 사연을 보냈죠. 이런 질문 할 수 있습니다. 트랜서핑에 관심을 기울이고 공부하시다 보면 이런 생각을 한 번쯤 했을 가능성이 있어요. 저도 이런 생각을 한번 가볍게 해본 적은 있었는데요. 먼저 바딤의 답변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는요, 바딤의 답변 정리를 해드리면 세상에 일어나는 모든 일이 생각의 결과라고 단정할 수는 없다는 겁니다. 우리가 이제 트랜서핑을 접근할 때 오류를 범할 수 있는 거거든요. 사념을 강조한 건 맞습니다. 우리가 방출하는 사념이 이중거울에 반영이 돼서 우리의 현실로 돌아온다. 자, 단순하게 얘기하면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이게 적용되는 면에 있어서는 여러 가지 변수가 존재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트랜서핑을 문자적으로 자꾸 이해하려고 하고 문자적으로 받아들이려고 하면 안 됩니다. 이거 무슨 경전이 아니에요. 경전도 문자적으로 해석하는 건 항상 문제가 될 수 있는 소지가 있죠. 그게 무슨 뜻이냐면 세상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 일거수일투족이 다 사념체의 결과라고 단정할 수 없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지금 아이패드를 사용해서 강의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63% 배터리가 충전돼 있는 상태인데 갑자기 전원이 나가버렸어요. 아주 잘 작동하고 있던 게 갑자기 전원이 나갔어요. 근데 제가 이야기하는 게 강의 중에 갑자기 무슨 요즘에 코로나 얘기, 백신 얘기 이런 거 하고 있는데 갑자기 전원이 나갔어요. 그럼 이게 저의 사념의 결과고 pendulum에 낚인 겁니까? 자, 그렇게 해석하기 시작하면요, 걸음을 못 걷습니다, 여러분. 심하면 숨을 쉴 수도 없어요. 그걸 보고 이제 강박이라고 그래요, 강박. 예. 우리가 지나치게 의미 부여를 하다 보면은 강박에 걸려요, 강박에. 기독교인들 중에서도 그런 경우가 있을 수 있거든요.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인 게 맞죠? 그런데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전제하에 여러분들의 일거수일투족을 그 의미를 다 해석하려고 하다 보면 여러분 아침에 일어나서 물을 먼저 먹는 게 하나님의 뜻이에요. 운동 먼저, 체조 먼저 하는 게 하나님의 뜻이에요. 뭐가 하나님의 뜻이에요? 헷갈리잖아요. 이렇게 생각하면. 예? 여러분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오늘 직장 나가는 날인데 그럼 직장 가는 게 하나님 뜻이에요? 오늘 직장 쉬는 게 하나님 뜻이에요? 감기가 걸렸는데 병원에 가는 게 하나님 뜻이에요? 집에서 쉬는 게 하나님의 뜻이에요? 끝이 없단 말이에요. 그 여러분 잘못 적용하는 거예요. 똑같아요, 여러분. 트랜서핑을 사념체, pendulum, 중요성 이런 걸 잘못 적용하면요, 여러분들이 아무것도 자유롭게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예, 그게 뭐냐? 문자에 규정당하는 거예요. 문자에. 그렇게 하는 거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 독자 사연을 보는 독자도 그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그러한 오류를 범할 소지가 다분히 있는 그쪽으로 지금 좀 넘어가신 거예요. 트랜서핑의 관점은요, 가능성으로 생각을 해야 돼요. 가능성으로. 불변의 절대 법칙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 책에서는 이제 이런 얘기를 하죠. 법칙이 아니라 원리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뭐 저는 법칙이란 말도 쓰고 원리란 말도 써왔습니다. 이제 굳이 바딤젤란드가 구분한 의미를 살펴보면 이거예요. 법칙은 문자 그대로 적용하는 거예요. 일거수일투족. 자, 그걸 법칙이라고 할 때 원리는 뭐예요? 가능성으로 접근하는 것. 이제 이걸 다른 말로 하면 확률적인 걸 얘기하는 거예요. 확률적인 거. 예를 들면 이거죠. 네, 내일 비 올 확률은 20%입니다. 이랬어요. 그럼 비 안 오나요? 아니에요. 올 수도 있어요. 확률이 그렇다는 거예요. 이것을 절대 불변의 법칙으로 받아들이면 안 된다. 자, 이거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여러분. 트랜서핑 전반에 걸쳐서. 그래서 이 책에서는 이런 용어를 써요. 물질 현실의 방정식이란 말을 써요. 예, 방정식인데 이게 무슨 방정식이에요? 물질 현실. 물질 현실이 뭐예요? 지금 우리 이 발 딛고 서 있는 현실을 얘기해요. 가능태 공간 말고 형이상학적 세계 말고 형이하학적 세계. 물질 현실이 작동하는 방정식. 자, 근데 여기에는 뭐가 많다? 변수가 많다. 그러니까 단순하게 방정식을 세울 수는 있지만 그걸 적용하는 데 있어서 변수가 많기 때문에 고려해야 될 게 많다 이 얘기예요. 중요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제가 자꾸 얘기하는 게 원리는 동일하지만 원칙은 동일하지만 적용은 case by case다. 그래서 제가 영상에서 이 다양한 케이스가 존재하기 때문에 구체적인 각론에 있어서 적용 방면에 있어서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단정지어서 말씀드리기 어렵다. 그래서 더 구체적으로 궁금하시고 잘 안 되는 것은 질문을 해라. 질문할 땐 어떻게 해라? 구체적으로 질문해라. 구체적으로 여러분들 현실을 알려주셔라. 그러면 내가 거기에 맞게 구체적인 답변을 해드리겠다. 이 얘기를 하잖아요. 왜? 그 사람이 처한 상황에 따라서 또 그 사람의 성격, 성향, 특성, 조건에 따라서 다 다른 거예요, 여러분. 그러나 원칙은 동일해요. 우리는 이 원칙을 여러분들의 현실에 각자 적용을 해야 되고 각자의 현실에서 이 원칙을 따라야 되고 이것을 잘 조율해 나가야 된다고요. 그래서 책을 읽고 영상을 볼 때는 이 원칙을 자꾸 인식해 나가는 것이고 또 자꾸 제가 적용해라 적용해라 하는 이유는 뭐예요? 여러분들의 현실에 맞게 적용하라는 얘기고 또 궁금하면 질문하세요 하는 건 뭐예요? 사람마다 다 다르니까 쟤는 됐는데 저는 왜 안 돼요? 이게 잘못됐나 봐요? 아니면 저는 안 되나 봐요? 이게 아니라고 그랬잖아요. 저 사람이 통했어도 여러분들한테 안 통할 수 있는 그 방법이 있다고요. 방법에 있어서 차이가 있을 뿐이지 원칙이 잘못된 게 아니란 말이에요. 자, 오늘 이것을 잘 이해를 하시고 트랜서핑을 전반적으로 적용하는 데 있어서 큰 전제로 삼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물질적인 측면과 형이상학적 측면이 동시에 존재한다고 그랬잖아요. 이게 이중거울이 있고 여기가 가능태 공간, 여기가 우리가 발 딛고 서 있는 현실. 그래서 이 물질적인 측면, 여기에 우리 뭐가 있어요? 자유의지가 있단 말이에요. 자유의지. 형이상학적 측면, 저쪽 세계. 이건 가능태. 그죠? 이거 외부 의도가 존재하고, 예, 여기 어떤 신의 주권이 존재하는 것이죠. 그래서 자유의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막 이제 신에 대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얘기할 때, 네, 그런 얘기 하잖아요. 뭐 어차피 다 정해진 거면은 대충 살아도 되는 거 아니야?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거는 여러분들이 사람의 존재를 이해 못해서 그래요. 사람은 자유의지가 있어요. 이 자유의지는 신도 함부로 못하는 영역이라는 걸 아셔야 된단 말이에요. 엄청난 겁니다. 이 자유의지라는 게. 이 두 가지가 조율이 돼야 되고 조화를 이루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쪽 세계와 저쪽 세계가 조화를 이루어야 된단 말이에요. 서로 하모니를 이루어야 된단 말이에요. 리듬을 타야 된단 말이에요. 그게 깨져버리는 게 문제예요. 이거 맞죠? 이것도 맞죠? 근데 이것만 강조를 해. 또는 이것만 강조를 해. 치우쳐. 문제가 되는 거예요. 네. 트랜서핑은 원칙이 있죠. 그러나 여러분 각자의 세계의 층이 있어요. 사람마다 다 다양한 세계의 층이 있어요. 원칙은 동일해요. 조화가 돼야 돼요. 이걸 잘 맞춰가는 게 필요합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된다? 이것은 가능성을 보고 가는 거고 확률을 따라가는 거다. 그게 뭐예요? 전반적인 흐름을 얘기하는 겁니다. 전반적인 흐름.
전반적인 흐름이 있어요. 여러분들은 전반적인 흐름이 어디를 향하고 있습니까? 전반적인 흐름이. 자, 흐름이 있습니다. 흐름이. 자, 여기 A라는 흐름이 있어요. B라는 흐름이 있어요. 전반적인 흐름이 A는 상승하는 흐름이에요. 전반적인 흐름이 B는 지지부진하거나 하강하는 흐름이에요. 그러나 이 안에서는 오르락 내리락이 있어요. 여기서는 오르락 내리락이 있어요. 여기서 내려갔다고 그래서 전반적인 흐름이 내려갔습니까? 아니죠. 올라가고 있죠. 여기서 올라갔다고 그래서 전반적인 흐름이 올라가고 있습니까? 내려가고 있죠. 전반적인 흐름을 보셔야 된다고요, 여러분. 이걸 보면서 가야지 여러분들이 일거수일투족 말 하나, 행동 하나, 오늘의 내 느낌, 사건 하나 이런 거에 집착을 하기 시작하면은 여러분들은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어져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자유의지를 사용해서 밀고 나가되 전반적인 원칙을 따라서 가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방향을 잡아라 이거예요. 방향. 그죠? 방향을 잡으려면 목표가 분명해야 돼요. 목표가 있을 때 현재 상태에서 방향이라는 게 나오는 거잖아요. 자, 그러면서 이제 바딤이 하는 얘기가 뭐냐면 이제 자연재해 얘기를 했으니까 재난이죠, 일종의. 이러한 재난이나 재해와 관련해서는 이러한 뉴스에 주의를 기울이지 않으면 않을수록 당신의 세계의 층에서는 그 재난이 일어나지 않을 가능성이 높아진다. 질병 재난 pendulum도 마찬가지예요. 유도전이죠. 여기에 주의를 기울이지 않으면, 주위에 빛을 쏘지 않으면, 사념을 방사하지 않으면 여러분들은 이 도도한 질병 pendulum의 흐름, 재난의 유도전이 속에서도 나는 영향을 받지 않고 비껴가고 보호될 수가 있다. 이 안에 있을지라도. 그러나 이 영향권 밖에 있었지만 이 pendulum의 정보를 흡수하고 계속 여기에 주위에 빛을 준다면 어떻게 돼요? 점점점 나는 이 흐름 안으로 뛰어들게 되는 거예요. 같이 굴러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재해가 일어난 것, 재난 재해가 일어난 것은 모든 사람이 그런 생각을 해서 그렇다고 볼 수 없다. 이것은 우리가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범위가 있고 미칠 수 없는 범위가 있다. 인간의 자유의지가 있지만 신의 주권이 있듯이, 내부 의도가 있지만 외부 의도가 있듯이, 나만의 세계의 층이 있지만 보편적인 세계의 층이 있듯이, 내가 통제할 수 있는 게 있고 내가 통제할 수 없는 게 있듯이 재난, 질병이라는 것도 그러하다. 그러나 나만의 세계의 층을 지키고 보호할 수는 있다. 최대한 영향을 안 받을 수는 있다. 이 얘기예요. 그러니까 지난번에 얘기한 그거 있었죠. 세상을 바꾸려고 하지 말아라. 똑같습니다. 그거랑 같은 원리예요. 내가 세상을 바꾸려고 할 필요도 없지만 세상에서 일어나는 이러한 일들이 모든 사람의 사념의 방사 때문에 일어난 거라고 볼 필요도 없고 나는 그러한 영향에서 보호받을 수도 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 핵심 내용을 조금 정리를 해드릴게요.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 트랜서핑은요, 근본 원리를 알고 적용해서 전반적인 삶의 방향을 이동하는 것입니다. 당장 눈앞에 있는 막 이렇게 달고나 뽑는 그런 게 아니에요. 전반적인 게 어디를 향해 가느냐 이거죠. 전반적인 게. 트랜서핑은 이 방향과 흐름과 궤적에 주의를 해야 된다. 자, 두 번째는 뭐냐면 전체 세계와 타인의 세계의 층은 통제할 수 없지만 나만의 세계의 층은 통제할 수 있다. 그러니까 바꿀 수 없는 걸 바꾸려고 하지 말고 바꿀 수 있는 것을 바꿔 나가는 것이 좋다. pendulum을 완전히 벗어날 수 없지만 휘둘리지 않을 수는 있다. 코로나 사태, 코로나 시대를 내가 없는 곳으로 갈 수 없지만, 질병 pendulum이 없는 곳으로 갈 수 없지만 나에게 영향을 미치지 않게 할 수는 있다. 재난재해를 피할 수는 없지만 나에게 있어서의 피해를 최소화할 수는 있다. 내가 세상을 유토피아로 바꿀 수는 없지만 나의 세상을 유토피아를 향하도록 만들어갈 수는 있다. 이제 성경을 읽는 사람들의 구약에 유월절이라고 있잖아요. 넘어간다는 뜻이죠. 유월. 양고기를 잡아먹고 문설주에 피를 바르고 하면은 죽음이 넘어갔어요. 죽음이 도시를 강타했지만 그 원칙 안에 있었던 사람들은 지나갔어요. 죽음이. 그런 원리랑 유사한 겁니다, 이게. 자, 두 번째는요, 페이지 42페이지에 있는 내용이고요. 이 내용의 주제를 제가 한번 정리를 해보면 사념과 나만의 세계의 층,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사연을 한번 읽어볼까요? 제 세계의 층 중 상당 부분이 저의 사념으로 만들어진다는 것이 사실이라면 어떤 것을 갈망하는 마음, 즉 성공하지 못할 것이라고 두려워하는 마음이 조금이라도 들었을 때에는 실제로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을 것이라는 뜻이겠네요. 자, 이렇게 뭐 댓글 같은 글을 남긴 거죠, 바딤에게. 그 앞서 다룬 내용하고 계속 연결되는 거예요. 이 사념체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우리의 생각이죠. 모든 게 생각이 만든 게 현실이라면 이 현실 전체는 다 생각으로 만들어지니까 너도 나도 이 생각을 했겠네, 이 얘기인데 이렇게 단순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게 아니라고 했어요. 그리고 지금 얘기하는 이 독자는 이제 어떤 질문이냐면 모든 게 생각으로 만들어진다면 내가 두려워하는 생각을 했으면 아, 그거는 그러면 두려움 때문에 그 일은 안 일어나겠네, 이 얘기예요. 이거 역시도 아까 말씀드린 그 원칙이 고스란히 적용되는 내용이라는 거 이제 이해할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강박적으로 생각하게 되면 내가 하는 생각 일거수일투족을 내가 검열을 하게 되고 그 생각 하나하나를 강박적으로 의미부여를 하게 되고 그러면은 오히려 부자연스러워집니다, 여러분. 그게 pendulum이지 뭐예요. 그렇게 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트랜서핑. 생각하는 걸 두려워하지 마시고 전반적인 흐름을 얘기하는 겁니다. 생각하는 것은 필요해요. 우리는 사고를 하면서 살아야 돼요. 생각하면서 살아야 돼요.
그리고 우리의 생각이 부정적인 생각하면 큰일 나, 이런 생각하지 마세요. 부정적인 생각 오늘 조금 했어. 큰일 나, 어떡하지? 그런 생각하면 더 부정적인 생각이 자꾸 올라와요. 그리고 자꾸 거기에 그걸 건드리고 싶어져요. 강박적으로. 그거 속는 겁니다. 그렇게 하지 마세요. 생각에 빠져들지 말란 얘기입니다. 빠져들지 말라고요. 전반적인 그 도도한 흐름 안에 뛰어들지 말란 얘기예요. 그러지만 않으면 나쁜 생각은 없다. 나쁜 감정은 없다. 아셨죠? 부정적이라는 것조차 생각을 하지 마세요. 여러분이 부정, 긍정에 대한 개념이 잘못됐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 부정적인 생각이라는 것에 대한 관념 자체가 잘못됐기 때문에 조금만 부정이라는 여러분들의 생각이 올라오면 막 거부하고 기피하고, 아이고 나 이 생각하다가 괜히 이런 현실이 나타나면 어떡하지? 그럼 안 된단 말이에요. 왜 무서운 영화 볼 때 겁을 내면서 보니까 더 무서운 거거든요. 아무것도 아닌 걸로 바라보면은 그렇게 무서울 것도 없어요, 사실은. 자, 바딤의 답변을 좀 정리해 드릴게요. 첫 번째는 뭐냐면 세상은 흑백 논리에 따라 기계적으로 돌아가는 게 아니다. 자, 여기서 눈여겨봐야 될 게 흑백 논리 그리고 기계적인 걸 얘기하는 거예요. 예, 아까 제가 문자적이란 표현을 썼는데 기계적이란 표현을 써도 되겠어요. 기계적으로 접근하지 말아라, 트랜서핑을. 흑백 논리로 단순하게 판단하지 말아라, 트랜서핑을 적용할 때, 이 세상을 바라볼 때. 그런데 우리는 너무나 흑백 논리에 빠지기가 싫어요. 모 아니면 도야, 고 아니면 스톱이야. 세상이 그렇지가 않아요. 인생이 그렇지가 않아요. 기계는 그래요. 기계는 1 아니면 0이야. 작동하거나 작동하지 않아. 근데 여러분이 자꾸 흑백 논리에 빠진다는 건 뭐냐면 매트릭스 체계에 부품화되었다는 걸 뜻하는 거예요. 세상은 그렇게 흑백으로 작동하지 않아요. 그래서 시를 읽으라는 거예요. 시의 언어는요, 단순하지가 않아요. 제가 요즘에 즐겨 듣는 노래가 사평역에서라는 곽재구 시인의 시의 노랫말에 시를 노랫말로 만들어서 곡을 붙여서 부른 노래인데 곡도 아주 시적으로 잘 만든 것 같아요. 차분하게. 굉장히 한국적인 정서가 잘 담겨 있는데요. 이 노래를 제가 몇 번이나 듣습니다. 지금. 들으면 들을수록 한 구절 한 구절 한 단어 한 단어가 새롭게 와닿아요. 깊이 와닿아요. 계속 음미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한 1년 동안은. 이 시의 언어가 그런 거거든요. 근데 기계는 그렇지 않단 말이에요. 사람은 시적인 언어와 같아요. 감정이라는 게 그래요. 미움이라는 게 똑같은 미움인가요? 미움이요, 알고 봤더니 엄청나게 뜨거운 사랑일 수도 있어요.
네가 정말 싫다고 외쳤는데 그 안에 진짜 마음은 네가 너무너무 좋아, 이 뜻도 들어있어요. 사람이 그렇다고요. 사람의 마음이라는 것은 시적인 언어와 같아요. 기계가 아니라고요. 흑백 논리로 판단할 수 있지 않단 말이에요. 그래서 트랜서핑도 마찬가지예요. 저는 이제 바딤이 좋은 게 이런 것 때문에 그래요. 이렇게 요즘에 그 페이스북에 바딤 젤란드가 쓰는 글을 조금씩 번역기 돌려서 읽어요. 러시아어로 쓰고 있는데 읽어보면은 여전히 제가 좋다 이런 생각을 해요. 사람이 괜찮구나 이런 생각을 해요. 복잡하지도 않지만 단순하지도 않아요. 사람이 깊이가 있다고 그러죠. 생각이 있다. 우리는 이렇게 단순하게 세상을 바라보고 삶을 평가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이 책에 이런 내용이 나와 있어요. 읽어볼게요. 시스템이 지닌 복잡성으로 인해 우리는 현실의 확정적인 결과가 아니라 발생할 가능성이 있는 결과를 얻는다. 자, 여기서도 말하는 게 가능성을 지금 얘기하고 있죠. 그러니까 생각이 현실을 창조하는 게 간단하게 말하면 원칙이 맞지만 우리가 생각하는 일거수일투족이 다 우리가 경험하는 현실과 직결되어 있는 것이라고 해선 안 된다. 그렇게 단순하지 않고 기계적이지 않다. 이 얘기예요. 두 번째, 인간은 불이 켜지거나 꺼지거나 둘 중 하나인 램프와 같은 게 아니다. 이거는 제가 좀 전에 얘기했던 거죠. 기계적인 게 아니다. 세 번째, 트랜서핑은 법칙이 아니라 원칙이다. 네, 이거는 아까 얘기했습니다. 자, 이게 이제 바딤의 답변이었어요. 이제 이해되셨죠? 그럼 여기서 이제 핵심으로 우리가 가져가야 될 개념이 뭔지 제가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인간을 다루는 그 심리학이 있죠. 인간의 마음을 다루는 심리학. 요것을 좀 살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심리학이 한계가 있어요, 없어요? 있죠. 부작용이 있어요, 없어요? 있죠. 그러나 그렇게 심각한 부작용이나 심각한 한계는 없기 때문에 여전히 우린 심리학의 도움을 받고 삽니다. 그러나 심리학은 만능이 아니라는 걸 아셔야 된다는 거죠. 왜냐? 인간은 기계가 아니다. 제가 얘기했잖아요. 인간은 시적인 언어로 살아간다. 기계는 명쾌하다. 고장난 원인도 명쾌하고 오작동 됐을 때 고치는 방법도 명쾌하다. 그러나 사람은 단순하지가 않다. 그런데 이 심리학이 다분히 그 기계론적인 세계관이라고 그러죠. 이게 뭐 수학적으로 정량화해서 바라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심리학은 통계에 의존하는 학문이기 때문에 통계적으로 옳으면 그것이 이제 이론적으로 오른쪽으로 가는 거죠. 그런데 지나치게 이렇게 행동과학으로서 통계적으로 사람을 정량화하고 기계론적인 세계관으로 극단적으로 사람을 이해하려고 시도했던 때가 있었습니다. 네, 그게 심리학자 중에 행동주의자라고 그러죠. 왓슨이라고 했어요. 왓슨.
심리학 역사, 심리학사를 보면 이 행동주의 학파가 있던 시절이 있거든요. 말 그대로 인간의 마음은 행동으로 표현되기 때문에 행동을 수정하는 거예요. 행동을 바꿔줌으로써 그 사람을 바꾸는 건데요. 행동을 어떻게 바꾸냐? 강현욱 씨 나오는 그 개, 뭐, 예? 세상에 나쁜 개는 없다 했잖아요. 이제 그런 프로 보면은 개 훈련시키잖아요. 행동 수정하고 사람을 그렇게 바라보는 거예요. 보상, 네? 또는 처벌, 예? 자극과 반응, 이것을 통해서 행동을 일으키기도 하고 없애기도 하고, 예? 이걸 학습이라고 그러거든요. 그렇게 해서 사람의 행동을 수정하는 거, 행동주의 학파, 거기에 대표적인 인물이 왓슨. 근데 왓슨은 좀 극단적이었죠. 그래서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갓난 아이를 자기한테 갖다 주면은 원하는 대로, 네가 원하는 대로 내가 만들어줄 수 있어. 이런 장담을 했던 사람인데요. 결과적으로는 이제 굉장히 문제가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래 지속되진 못했어요. 행동주의 학파가 나중에 반박이 되죠. 인간은 기계가 아니라는 거죠. 결국은 동물과 다르다. 개와 다르다. 비슷한 면이 있죠. 근데 다르다. 예. 어린아이들은 단순하기 때문에 비슷해 보일 수 있어요. 그러나 어른이 될수록 다르다. 네. 그래서 심리학이 가져오는 한계점을 인정하고 들어가야 됩니다. 그러지 않으면 여러분이 심리학이 여러분의 마음을 모두 해결해 줄 수 있다? 그렇지 않습니다. 두 번째, 자, 요건 이제 제가 심리학을 했기 때문에 하고 싶은 얘기였고요. 트랜서핑을 하는 사람으로서. 두 번째는 인간과 세상은 아주 복잡다단하다. 단순하지가 않다. 예, 물론 갈수록 세상은 기계화 되어가고 있죠. 매트릭스화, 좀비화 되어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이 곧 기계는 아닙니다. 아직까지는요. 앞으로 뭐 사이보그가 나온다고 하는데 충분히 가능한 얘기가 될 수 있는 그런 국면에 지금 와 있어요. 예, 먼 얘기가 아닙니다. 이제 메타버스 시대가 됐기 때문에 충분히 현실과 가상, 인간과 기계가 혼합되는 시대가 이제 도래할 겁니다. 머지않은 시기에. 자, 그래서 우리가 인간의 가치를 소중히 여겨야 되는 때가 왔어요. 그러지 않으면 우리는 매트릭스 배양기에 완전히 꽂혀서 평생을 살아가게 됩니다. 자, 세 번째. 세 번째는요. 원칙은 동일하지만 적용은 다양하다. 이거 다 아까 했던 얘기예요. 그렇죠? 했던 얘기 이제 이해되시죠? 그래서 이 트랜서핑 책은요, 한 번 읽고 안다고 그래서 아는 게 아닙니다. 물론 그런 분들이 간혹 있을 수는 있지만 그렇게 되기가 쉽지는 않아요. 읽을수록 새로워지고요. 새로운 게 들어오고요. 영상도 마찬가지예요. 트랜서핑을 다뤘기 때문에 꾸준히 접하셔야 돼요. 계속 여러분들 곁에 두고 계속 리마인드 시켜야 돼요. 그래야 계속 인식이 새로워지고, 그럴 때 여러분들 태도가 조금씩 변하게 되고 시도하는 게 달라지고, 그때 이제 새로운 경험을 하게 되고, 그래서 그 새로운 경험을 기반으로 여러분들의 고정관념이 또 허물어지고, 그래서 선순환 구조로 가게 되는 겁니다. 이 큰 그림을 여러분들이 가져가셔서 트랜서핑을 적용하시기 바래요.
자, 이게 이제 오늘의 단순한 한 페이지짜리 내용에서 우리가 가져가야 될 좋은 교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들 트랜서핑을 기계적으로 접근하지 마시고요. 문자적으로 접근하지 마시고 전반적인 방향, 자, 나선형의 성장 다시 한번 강조해 드립니다. 똑같이 반복되는 것 같죠? 원형, 네, 제자리를 도는 것 같아. 자, 플러스 마이너스면은 좋았다가 나빴다가 좋았다가 나빴다 좋았다 나빴다 하는 것 같은데 전반적으로 어때요? 성장하고 있는 곡선. 이것을 나선형의 성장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일희일비 하지 마시고 전반적인 흐름이 어디로 가느냐를 관심하시는 게 필요하다. 우리의 목적지, 우리의 목표, 트랜서핑, 인생 트랙의 이동. 자, 이것을 향해서 우리는 방향을 흔들리지 않고 지속하는 게 필요한 것입니다. 반복되는 것 같지만 전반적인 방향이 중요한 것이에요. 자, 이걸 잊지 마시고 오늘도 여러분들 트랜서핑을 꾸준히 적용해 나가시기 바랍니다. 이쯤 되면은 이제 트랜서핑 과거에 하시던 분들이 식상해지거나 아니면 이제 너무 관성에, 타성에 젖을 가능성이 높아요. 이쯤 시기에 오시면은. 예, 그래서 이제 기존에 따라오시던 분 중에서 손을 떼신 분들도 계시고 쉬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고 새로운 분들이 이제 유입돼서 과거의 영상을 보거나 또는 이것을 병행해서 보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그래도 꾸준히 하셔야 됩니다. 다시 돌아오셔서, 네, 때가 되면 돌아오세요. 쉬어도 좋으니까 멈추시지 마시고. 언제까지 멈추지 말아야 돼요? 여러분들의 인생 트랙이 확실히 이동을 했다는 것을 여러분 스스로가 알고, 아, 이거 정말 트랜서핑이 통하는구나 라는 것을 검증받지 않고서도 여러분들 스스로가 알 수 있다면 그건 분명히 된 겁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여기 안 오셔도 되고, 그때는 여러분들이 채널 하나 만드셔가지고 저한테 알려주세요. 제가 지원 사격 나갈게요. 그 전까지는 여러분 계속 계속 여러분들 옆에 두시고, 예, 멈추지 마시고, 쉴 수는 있지만 멈추지 마시고 중단하지 마시고 꾸준히 하셔야 돼요. 그게 엄청난 힘입니다. 꾸준히 하십시오. 곁에 두고. 아셨죠? 여러분들 뭘 원하십니까? 여러분들 뭐가 불만이고 원하는 게 뭐예요? 어떻게 가고 싶어요? 그 길에 제가 조용히 옆에서 아는 거 이렇게 알려드리고 보여드리고 제시해드리고 전해드립니다. 필요한 대로 가져가세요. 필요한 대로. 아시죠? 여기까지 할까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심리맨이었어요.